자, 조금 전에는 높게 코너킥을 차 올렸던 이으뜸, 이번에는 낮게 갑니다. 에르난데스가 헤더로 쳐냈고요. 뭐 멀리 높게 찍어준 볼, 공을 소유했습니다.
일단 볼 살았죠?
네, 다시 왼발로 감아서 올려줄 듯 접고 띄워줬습니다. 반대편 빈 공간 밀고 나오고 있습니다.
자,
세컨 볼 뒤쪽으로 빼줍니다. 자, 위험지역을 벗어나고 있는 경남, 반대쪽 다시 쏴줬습니다. 어, 다시 잡았어요. 뒤에서부터 탈압박.
자, 파울이네요.
야, 파울. 여기서 이 파울은 조금 경남 입장에서 좀 위험한 곳이에요.
네, 위험 지역이죠. 자, 안영규 선수가, 자, 보시죠.
네.
볼을 패스하는 순간에 이제 윌리안 선수가 뒤쪽에서 이제 파울을 하면서 어, 광주로서 좋은 위치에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.
네. 지금 광주 두 명의 교체 카드, 지금 두 명이 동시에 이민기 선수가 나가고요. 그리고 두현석 선수가 그 자리에 들어가죠.
두현석 선수가 교체 투입됐죠.
네. 그리고 이순민 선수도 뺐습니다. 그 자리에 이희균 선수가 들어갑니다. 자, 네 명이 교체된 광주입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세트피스 프리킥입니다.
자, 헤이스 선수 있고요.
네.
이으뜸 선수 있고, 왼발에 이으뜸, 오른발에 헤이스.
자, 이으뜸 선수.
뭐 충분히 직접 슈팅을 통해서 득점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.
네. 네. 이으뜸.
이으뜸, 어, 자,
이으뜸의 슛 굴절됐습니다. 골키퍼 달려나옵니다. 잡아냈습니다. 몸을 던져서 잘 잡아냈습니다.
자, 네, 고동민 골키퍼 올 시즌의 여섯 번째 경기, 오늘 경기까지 실점해서 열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오늘 경기에서 상당히 여러 차례 지금 후반전에 선방을 보여주고 있어요.
네.
이 판단 좋았죠.
아, 지금이 네, 몸으로 강력한 슈팅을 일단 속도를 떨어뜨렸고요.
네,
골키퍼가 처리했습니다. 역시 좋은 발을 갖고 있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두 팀의 격돌이 일 대 영일 때, 일 대 일일 때, 이 대 일일 때 또 다릅니다.
자,
광주 몰고 들어갑니다.
자, 하승운 오른쪽에 헤이스.
하승운입니다. 하승운 비어있습니다. 헤이스 슛! 골! 헤이스의 동점골!
자, 이렇게 되면은 이정효 감독의 선수 조기에 빠르게 바꿔준 이 작전이 정말 들어맞은 그런 상황입니다.
네, 헤이스 시즌 육 호 골을 터뜨렸습니다.
자, 지금은 헤이스 선수의 마무리 슈팅 뭐 물론 좋았습니다. 동점골 좋았고, 그 전에 하승운 선수 왼쪽 측면에서 돌파, 그리고 헤이스 선수에게 연결하는 과정까지가 지금 보세요. 지금 왼쪽에서 하승운 선수가 아주 적절하게 헤이스 선수 잘 연결해줬고, 헤이스 선수 수비 한 명 제치고 난 이후에 왼발 슈팅, 아우, 팀의 두 번째 골 동점골이 나왔습니다.
네, 네, 이 경기 정말 창과 창의 격돌 맞네요. 난타전입니다.
음,
오늘 원더골들이 많이 나오는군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민기 선수의 수비 방어가 있었습니다만은 헤이스 선수, 어우, 자, 지금은 광주가요. 아, 선수 교체를 통해서 마이키 선수가 오른쪽 윙 포워드, 왼쪽에 하승운 선수, 그리고 저 이제 중앙에 헤이스 선수를 이렇게 변화를 줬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하승운 선수의 돌파 이루어졌고요.
네.
헤이스 선수의 마무리골, 아 정말 어, 선수 교체 그리고 포지션의 변화, 아, 딱 들어맞은 이정효 감독의 지금 용병술이었습니다.
네. 네. 박재환 선수의 실축입니다. 자, 경기 알 수 없습니다. 지금 육십오 분이 지나고 있죠. 이십오 분 정도 후반전 남아있는데요. 앞으로 어떤 골들이 어느 팀에서 어떻게 나올지 알 수가 없는 팽팽한 접전입니다.